구 장. 기도할 수 있는 자는 누구나 그러한 하나님의 은사를 사용해야 한다. 비록 무례하고 연약한 자라 할지라도 정해진 형태로 기도할 수 있겠지만 그것만으로 족하다 생각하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진 기도의 영을 깨우는 일을 게을리 해서는 안 된다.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께 더욱 간절하고 은밀하게 기도를 드리며 그들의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합당한 뜻이 무엇인지를 마음에 떠올려 신속히 입으로 아뢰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하게 또한 수시로 기도해야 한다. 기도에 관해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들을 생각해보고 이를 따라서 기도하도록 하자. 우리가 하나님의 존전에 얼마나 합당치 못하며 그의 위엄에 합당한 경의를 표하기에 얼마나 부족한가를 고백해야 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기도의 영을 간절히 구하도록 한다. 우리는 우리의 죄와 가족들의 죄, 비방과 판단과 정죄와 같은 것들을 고백하며 우리의 영혼이 진정한 겸손에 이르도록 회개해야 한다. 우리는 우리 영혼을 그리스도의 이름과 성령으로 하나님 앞에 쏟아놓고 죄사함과 은혜로 회개함과 믿어 온건해지고 의롭고 경건하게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구해야 한다. 또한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구해야만 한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과 모든 그의 백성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베푸신 많은 자비와 복음의 빛에 대한 그의 사랑으로 인해 하나님께 더욱 감사해야 한다. 우리는 건강하거나 병들거나 번창하거나 역경 가운데서나 모든 필요를 따라 영적으로나 현세적으로나 특별한 유익을 주시도록 기도해야 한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그리스도의 교회와 모든 개혁 교회들, 특히 자신들이 속한 지역 교회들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인해 고통을 당하는 모든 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 아울러 모든 지도자들과 왕의 위엄과 왕비와 그들의 자녀들을 위해 수령들과 목사, 그리고 교회의 모든 회원들과 또한 타당한 이유로 참여하지 못한 이웃들을 위해서도 마찬가지로 기도해야 한다. 하나님의 아들의 왕국이 임하며 그의 뜻이 이룰 때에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기를 간절히 소원함으로 기도하며 아울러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었음을 확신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한 것들이 모두 이루어질 것을 굳게 믿음으로 기도를 끝마쳐야 한다. 해설입니다. 우리는 기도에 있어 특정한 장소에 매이지 않고 어디서나 신령과 진리로 기도함으로써 개인적으로나 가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기도를 함에 있어서 항상 교회에서 공적으로 기도하는 것과 동일한 모습과 내용을 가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교회에서의 공적인 기도 외에 개인적으로나 가정에서 기도하는 것을 가볍고 빈약하게 여기는 경우를 볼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모든 기도는 성령 하나님 안에서 공적으로 드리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스코틀랜드 가정예배 모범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의 왕국이 임하며 그의 뜻이 이룰 때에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기를 간절히 소원함으로 기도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마치 주기도문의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는 문구와 유사하게 말입니다. 그러한 주기도문의 둘째 간구에 담긴 기도의 구체적인 내용에 관해서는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백이십삼 문에 이르기를 이는 주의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다스리사 우리가 더욱더 주께 굴복하게 하시며 주의 교회를 보존하시고 흥하게 하시며 또한 주의 나라가 완성되어 주께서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기까지 마귀의 일들과 주를 대적하여 높이 오르는 모든 권세들과 또한 주의 거룩한 말씀을 대적하는 모든 악한 도모들을 멸하시옵소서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웨스트민스터 소교리 문답 백이 문은 사탄의 나라가 파괴되며 은혜의 나라가 확장되어 우리들과 다른 사람들이 거기로 들어가서 거기에 거하게 하시고 영광의 나라가 속히 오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주기도문의 둘째 간구의 내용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들은 그처럼 기도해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에 따라 주권적으로 모두 이루어질 일들을 왜 우리들이 그렇게 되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일까요? 이에 대해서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삼십삼 장 삼 항에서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께서는 심판의 날이 있을 것을 모든 사람들의 죄를 막기 위해, 그리고 그들의 역경 가운데서 경건한 자들에 대한 더 큰 위로를 위해 우리로 확실하게 확신케 하셨던 것 같이, 마찬가지로 그는 그들이 모든 육신적인 방심을 떨쳐버리도록 주께서 어느 때에 오실지 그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깨어있도록 오소서 주 예수여 속히 오소서 아멘 하고 말할 수 있도록 항상 준비되어 있도록 그날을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신자들은 각 가정에서 그러한 자세로 주기도문의 둘째 간구의 내용을 가지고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한편 스코틀랜드 가정예배 모범에서는 기도에 관한 지침들 가운데서 최종적으로 이르기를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었음을 확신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한 것들이 모두 이루어질 것을 굳게 믿음으로 기도를 끝마쳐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어찌 될지 모르는 기도의 제목들로 확신 없는 기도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기도한 내용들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확신하는 가운데 기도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는 모든 기도의 시작에서 기도의 영, 즉 성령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로 시작하는 데 따르는 결과입니다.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회개와 감사의 기도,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을 구하는 기도들은 바로 성령 하나님 안에서 가능합니다. 이처럼 바른 교회에 속한 신자들의 기도란 교회에서의 공적인 기도이거나 가정에서 혹은 개인적으로 드리는 기도이건 간에 성경 말씀을 바탕으로 하여 성령 하나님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이루시는 일들에 관해 확신을 가지고서 하는 전인적인 것이라는 점에서 이단 로마 가톨릭이나 성공회의 기도문을 읽음으로써 시행하는 기도와 근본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아울러 그처럼 정해진 문구 가운데서 기도하는 것이 아닐지라도 마땅히 구할 합당한 기도의 내용들이 무엇인지에 관해 충분히 숙지하여 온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합당한 기도의 자세인 것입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